실카티비 중고차 안내입니다. 중고차 추천 매물 그리고 시세 안내입니다. 아, 이번에는 최신형 스타렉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죠. 어, 스타렉스 밴 오 인승입니다. 오 인승 밴 최저가격 어, 세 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타렉스 오 인승 밴 최저가격 세 대 안내해 드립니다. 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아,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예고해 드린 대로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스타렉스 중에서 제일 마지막 나온 스타렉스 차종이지요. 이천십칠 년부터 출고된 차량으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출고됐습니다. 아, 오 인승 그 중에서도 디젤밴 오 인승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디젤밴 오 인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지금 마흔여덟 대의 차량이 검색이 되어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가격별로 지금 나열을 했습니다. 아, 최저가격 천오백구십구만 원, 아, 칠만 삼천 킬로미터 차량부터 쭉 이렇게 있습니다. 쭉 시세를 보시면, 자, 천오백만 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천구백만 원대, 또 이천만 원대 이렇게 차량들이 이제 차량 상태에 따라서 차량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자, 이제 중고차의 품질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같은 연식 중에서도 주행거리, 또 이제 관리 상태, 아, 그 다음에 또 사고 유무, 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차량이 가격이 다르게 이렇게 책정이 되기 때문에요. 어, 사시는 분들은 아주 이제 까다롭습니다. 사실은 중고차 구매하는 것이요, 까다로워요. 그래서 저 같은, 아, 오래되고 오래 이제 경험과 또 이제 자동차의 상식을, 지식을 가진 유능한 또 딜러들, 셀러들을 만나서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고차 시장에서는 좋은 차를 사려면 유능하고 경험 많은 딜러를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저 같은 딜러에게 의뢰하시면 틀림없이 고객님이 만족하실 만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 많은 차 중에서요. 자, 요거 오늘은요. 자, 요 세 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제일 싸기 때문에 안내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자, 이것은 이제 화물용이잖아요. 화물 실는 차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아, 싸면 쌀수록 좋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드려보면서 안내를 해 드립니다. 먼저 천오백구십구만 원 차량, 이 차량부터 안내해 드립니다. 자, 천오백구십구만 원 판매하는 차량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오인승 디젤밴 천오백구십구만 원. 아, 출고 연도는 이천십팔 년 유월이 되겠습니다. 자, 운전석 깨끗합니다. 자, 대체로 깨끗합니다. 주행거리도 칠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아, 아, 수동입니다. 수동. 어, 수동. 자, 가격이 제일 싸다 했더니 수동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수동. 자, 이거 전천후 타이어 껴있네요. 네, 자, 깨끗합니다. 자, 블랙박스도 달려 있고요. 전동 접이식 백미러, 뭐 후방 모니터. 자, 이거는 뭐 짐을 실은 게 아니고 이 안에서 잠을 잔, 어, 차박을 한 것 같아요. 차박, 차박용, 낚시 차박용 차량. 자, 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달려있고 후방 모니터, 내비게이션 다 돼 있습니다. 자, 오토가 아니라는 것 빼놓고는 아주 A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예고드린 대로, 자, 현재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아주 좋죠. 근데 가격은 최고 저렴하죠. 그 이유가 아, 수동이라는 이유로 그렇습니다. 자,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차. 자, 뭐 실린더 커버, 어, 자, 미세누유 있다 그랬는데요. 요거는 디젤 차들 뭐 이렇게 아, 세차 안 하면 다 이 정도 이제 묻어 나오는 거죠. 그거는 별로 문제될 게 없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자, 이렇게. 자, 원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아, 이천십팔 년, 어, 이제 칠만 킬로 천오백구십구만 원 차량 안내해 드렸고요. 다음 차량 넘어갑니다. 이것은 흰색이네요. 천육백육십만 원 차량. 자, 이거는 오토입니다. 오토. 자, 백만 원 더 비싸네요. 오토값 비싼 거죠. 어, 자, 이렇게. 자, 깨끗해요. 전부 다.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오토매틱 차량이고, 어, 타야 뭐 중급 정도. 자, 엔진룸 깨끗하고요. 자, 뒤에 적재함 짐 실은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짐 실은 흔적이 전혀 없어요. 자, 어? 자, 블랙박스. 자, 앞에 거. 네, 시트 열선 있다 하는 거 자랑하는 거죠. 네, 자, 미끄럼 방지 장치 디씨에스 들어있고요. 액티브 에코 모듈. 어, 자, 전동 접이식 백미러 있고요. 어, 내비는 없습니다. 씨디 플레이어가 그 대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인승 판넬 밴 스타렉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디젤입니다. 성능 점검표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자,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오일 새는 곳 전혀 없고요. 키로수는 좀 탔는데요. 키로수는 좀 탔는데 차량 상태는 아, 주행거리에 비해서 완전 양호하다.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아, 말 그대로 요거는요, 자, 장거리 출퇴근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 안내드렸고, 다음 차량. 자, 스타렉스 오인승 디젤밴 천육백구십구만 원, 이 차량. 자, 천육백육십만 원, 천육백구십구만 원 차량입니다. 아, 깨끗합니다. 자, 회색 차량이고요. 자, 네, 천육백구십구만 원, 브이지티 엔진 들어가 있고요. 자, 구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구만 킬로미터. 자, 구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천육백구십구만 원. 어, 자, 있는 깨끗하고요. 자, 깨끗합니다. 자, 가격은 싼데 차들은 다 깨끗해요. 그래도 자, 연식이 있으니까요. 오토 에어컨이네요. 자, 그럼 오토매틱 미션 들어가 있습니다. 장착되어 있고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천십팔 년 사월 최초 등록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최초 등록일. 그 다음에 구만 칠천 킬로, 아, 구만 킬로, 구만 킬로 딱 탔네요. 구만 킬로 주행 차량이고, 사고 유무인데요. 데미지, 자, 앞부분 없고요. 뒤에 트렁크, 어, 뒤 트렁크 교환됐습니다. 트렁크 뚜껑 교환됐습니다. 자, 미세누유 전혀 없고, 엔진오일, 미션오일, 아, 자, 조향장치 오일 새는 거, 제동장치 오일 새는 거 전혀 없습니다. 모두 다, 자, 샤시 부분은 아주 양호한 차량. 자, 뒤 트렁크만 하나, 자, 요 뒤 트렁크만 하나 교환됐다. 표시 안 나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주행하는데 아무 지장 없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구만 킬로 차량 오토, 구만 킬로 오토 천육백구십구만 원, 어, 디젤 삼 인승 밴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대 안내해 드렸고요. 자, 이렇게 차량 필요하신 분은 자, 이 차들 중에서 어, 이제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자, 요 남바를, 차량 남바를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고 남바를 알려주시면 더욱더, 어, 상담이 쉽겠습니다. 근데 차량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자, 남바, 아, 그렇고 전화 주시면, 어, 이제, 아, 무조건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에게 가장 적합한 차를 안내를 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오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